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가방 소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까지 영상에서 명품백을 보여드린 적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명품백 사는데 크게 관심도 없고 음... 몇백만 원짜리 명품보다는 그 돈으로 디자이너백들 여러 개를 구매하는 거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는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오랜만에 정말 갖고 싶은 명품백이 하나 생겨서 질렀습니다. 요즘에 새 가방이 제가 세 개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백만 원대의 명품백 한 가지랑 또 아마 많이들 모르셨을 브랜드인데 알면은 반할 수밖에 없는 이탈리아 장인이 만든 가방 두 가지, 이렇게 세 가지 가방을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연말에 나를 위한 선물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Go go! 어, 먼저 보여드릴 가방은 짜라란, 셀린느 가방입니다. 이게 제가 진짜 오랜만에 뿅 반해서 너무 갖고 싶어서 고민 끝에 구매한 명품백이거든요. 아직 안 뜯었어요. 따끈따끈한 신상 같이 한번 뜯어봐요. 셀린은 따로 박스가 없고 이렇게 더스트백에만 들어있더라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짜라란. 처음으로 보여드릴 가방은 셀린느에서 이번에 에프더블유 신상 컬러로 나온 all black 컬러의 카바스백입니다. 어, 사실 이 가방, 이 모델, 카바스백 모델은 되게 예전부터 나왔던 모델이에요. 음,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 컬러로는 화이트 컬러에 이 가죽 부분이 브라운 컬러, 그 컬러도 되게 인기가 많은 컬러고, 이 all black 컬러는 이번에 이천이십 년 에프더블유 신상으로 나온 컬러거든요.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은 컬러예요. 저는 신세계백화점에서 구매했는데 입고된 지 얼마 안 된 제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카바스백은 가까이에서 보시면 이 재질은 캔버스 재질로 되어 있어요. 셀린에도 되게 다양한 모델, 다양한 디자인의 백들이 나와 있지만 이런 캔버스 소재 자체가 사실 feminine한 무드의 옷에도 잘 어울리는 반면에 뭐 가죽 자켓, 캐주얼한 무드에도 되게 스타일에 구애받지 않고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그런 소재일 것 같아서 저는 이 아이의 좀 캐주얼한 면에 반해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방금 막 뜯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일단 이거를 다 풀러서 보여드릴게요, 한번. 되게 감싸져 있던 포장을 다 뜯었는데요. 셀린느 로고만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이 마감 부분, 모서리 부분은 소가죽으로 이루어진 제품이에요. 이 군더더기 없이 각진 느낌이 굉장히 시크하고 좀 세련된 느낌을 주더라고요. 매장 들어가자마자 완전 눈에 꽂혔어요. 가방 자체가 주는 느낌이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코디 연출하실 때에도 깔끔하고 미니멀한 룩? 그런 룩에 들면 일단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렇게 밑판에도 가죽이 단단하게 덧대어져 있어서 이렇게 세웠을 때도 모양 흐트러짐 없이 빳빳하게 잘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깔끔한 느낌의 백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마음에 드실 거예요. 제가 이 가방을 구경하러 갔을 때 이런 블랙 컬러의 옷을 입고 있어서 그랬는지 유독 이런 all black 컬러에 눈이 가긴 했는데 비슷한 시즌에 나온 컬러로 네이비랑 브라운 컬러의 조합도 있었거든요. 그것도 한참 고민하긴 했어요. 이 카바스백 자체가 나와 있는 모든 컬러가 다 하나하나 매력 있는 느낌? 그래서 구경하실 분들은 가지고 있는 가방이 어떤 게 많은지 그런 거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구매를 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이게 지금 스몰 사이즈고요. 미니 사이즈도 있어요. 미니 사이즈는 이거에 한 삼분의 이 정도 크기? 이거랑 같은 디자인의 미니 사이즈 백도 나오거든요. 저 진짜 매장에서 한 삼십 분 고민했던 것 같아요. 약간 큰 사이즈 백으로 살지 아니면 미니 백으로 살지 엄청 엄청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평소에 미니백을 좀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리고 오늘 이따가 보여드릴 백들도 두 개 다 미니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말 한참 고민하다가 얘는 조금 더 데일리로 실용적으로 이것저것 많이 들고 다닐 때 활용하려고 스몰 사이즈, 요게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어, 제가 평소에 꼭 필수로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 중에 아이패드가 있거든요. 제 아이패드를 넣을 때 짠! 크기 비교 보이시죠? 이게 그냥 요렇게 쏙 들어가는 여유로운 사이즈라서 평소에 그냥 미팅하거나 일하러 나갈 때에도 되게 편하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아이패드 때문에 지금 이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계속 스몰 사이즈라고 해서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거보다 더 작은 백은 미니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또 너무 좋은 점은 요렇게도 들 수 있지만 이 안에 요렇게 긴 가죽 스트랩이 하나 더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에 매는 숄더 백 형태로도 들 수 있고요. 줄이 길어서 크로스백으로도 얼마든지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도 되고 쓰리웨이로 착용이 가능한 제품이라서 평소에 물건 좀 많이 가지고 다니시거나 직장인분들 안에 서류나 책 이런 것들 좀 넣어 다니실 분들은 저는 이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데일리로 매일매일 들어도 하나도 질리지 않을 디자인이라서 완전 가격 대비 뽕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감도 굉장히 단단하게 튼튼하게 잘 되어 있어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지 않는 탄탄한 느낌? 이 가방에 쓰인 캔버스도 조금 탄탄한 느낌이라서 사실 여기가 전부 다 가죽으로 되어 있으면은 약간 기스나는 거 걱정이 됐을 것 같은데 여러모로 너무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feminine한 무드의 원피스랑 같이 들어도 충분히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고요. 아니면 아니면 이런 깔끔한 캐주얼 룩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거 보이시죠? 가방이랑 맞춰서 코디해봤어요. Black and white. 집에 누구나 가지고 있는 청바지 하나에 그냥 니트, 깔끔한 룩에 이 가방 하나만 들어도 되게 캐주얼하고 멋스럽게 연출 가능한 백인 것 같아요. 정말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명품백 하나 찾은 것 같아요. 유행 안 탈 것 같은 백, 그리고 코디에 구애받지 않을 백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셀린느 카바스백 all black 컬러 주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랑 같이 세트로 들어요. 가벼워. 가볍기까지 해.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릴 가방은요. 후. 네, 두 번째로 보여드릴 가방은 브랜드 이름 자체는 좀 여러분들한테 생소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이 브랜드를 모르셨던 분들은 너무너무 좋은 브랜드 하나 알아가시는 거라고 완전 자부합니다. 이 브랜드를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음, 르메르라는 브랜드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브랜드 에르메스의 수석 디자이너였던 크리스토프 르메르가 나와서 만든 브랜드죠. 르메르에서 나온 백들이 우리나라에서도 되게 인기를 많이 끌었거든요. 연예인분들도 굉장히 많이 들고 나오시고 얼마 전에는 공효진 씨가 드라마에서도 들고 나와서 굉장히 유명해진 르메르의 카트리지 백. 그런데 그거 아셨나요? 르메르 카트리지 백이 한 브랜드랑 콜라보를 해서 만든 제품이라는 점. 제가 오늘 그 브랜드의 가방 두 개를 언박싱 해보려고 하거든요. 짜자잔. 일부세토라는 이탈리아 브랜드입니다. 일부세토. 이 가방은 리빙 편집샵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룸퍼멘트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 가방 자체가 바잉을 해도 요렇게만 온대요. 딱 이렇게 더스트 백에만 쌓여져서 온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시크해. 두 개 중에 먼저 보여드릴 가방은 짜라란! 브랜드 일부세토의 비틀백이라는 가방입니다. 이 가방 디자인 르메르 카트리지 백으로 되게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다른 점이 조금은 있을 수 있지만 일단 이게 사이즈는 조금 더 작은 것 같고요. 근데 르메르 가방 자체가 지금 이 브랜드랑 콜라보를 해서 일부세토에서 만든 그런 백이기 때문에 모양이 거의 똑같습니다. 너무나 귀여운 미니백이고요. 크기는 한 제 손바닥만한 것 같아요. 착용하면 딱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가방이에요. 저는 원래 르메르에서 카트리지 백 보고 구매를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어서 이 가방을 보고 더 빨리 반하게 됐던 것 같은데 이 뒷면이 굉장히 판판하거든요. 그래서 맸을 때 몸에 착 달라붙는 좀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는 이 가방 모양, 디자인 자체가 되게 매력적이었고 이렇게 몸에 달라붙어 있는 모양이 되게 무당벌레처럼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입고 있는 캐주얼한 룩에도 어울리고 원피스, 조금 더 여성스러운 룩에도 되게 귀여운 느낌으로 잘 붙는 백이에요. 색깔 자체도 그렇고 정말 여기저기에 메고 있어도 다 잘 어울리는 느낌? 이렇게 가방을 열면 안에는 사실 수납 공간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카드 지갑, 명함 지갑 정도는 들어갈 것 같고 그냥 별도로 카드만 몇 개 들고 다니거나 립글로즈, 파우더, 거울 뭐 약간 이런 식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수납력은 별로 안 좋은 백이에요. 그래서 저는 얘를 그냥, 그냥 이렇게 착용하고 또 별도의 백을 들고 다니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이거는 하나의 코디 아이템? 그런 느낌으로도 충분히 값어치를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 일부세토 브랜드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면 이 브랜드는 이천사 년에 만들어진 이탈리아 가죽 브랜드예요. 이 가방이 만들어진 이탈리아 지역의 전통 기법으로 만들어진 가방인데 물성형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지금 이 가방의 곡선들은 별도의 박음질 라인이 없거든요. 바느질 없이 우리가 알고 있는 평평한 가죽에 물을 먹여서 좀 빳빳하게 만든 다음에 모양을 이렇게 다 잡은 거예요. 바느질이 쓰이지 않고 어디에도 스티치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소리 들리시죠? 약간 빳빳한 느낌, 굉장히 견고한 느낌도 마음에 들고요. 천연 베지터블 가죽에다가 태닝을 한 제품이라 햇빛을 받거나 아니면 손때가 좀 타거나 뭐 이염이 되거나 생활기스가 조금 나더라도 오히려 되게 자연스럽고 빈티지한 무드로 변해가는 그런 가방이라고 해서 얘는 정말 오래 들 것 같아요. 디자인이나 브랜드 자체가 절대 유행을 안 타는 그런 가방? 모두가 알고 있는 르메르 카트리지 백의 어떻게 보면 오리지널 느낌? 르메르 백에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이 가방을 반드시 추천드리고 싶어요. 거의 비슷한 디자인의 르메르 카트리지 백보다 가격이 거의 삼분의 일 가격으로 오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라서 저는 이 가방을 십이월에 결혼기념일 선물을 한 달 앞당겨서 받은 거거든요. 뭐 르메르백 하나에 삼분의 일 가격이라서 일부세토에서 이 가방 말고 하나 더 구매했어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슉. 얘는 조금 더 여유로운 사이즈. 짠! 완전 심플 심플, 이런 심플이 없죠? 일부세토의 아미백이라는 제품이고요. 마찬가지로 seamless 기법, 스티치가 하나도 없는 게 특징이고요. 그래서 표면이 되게 되게 매끄럽고 또 각이 잘 잡혀있는 단단한 느낌까지 주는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영상에서 이렇게 빛을 받을 때, 빛을 받았을 때 보이시겠지만 지문도 되게 잘 묻고 사실 이렇게 기스도 좀 잘 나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손자국, 스크래치, 그리고 색이 점점 바래지는 것 자체가 이 가방의 클래식함, 빈티지함을 살려주는 그런 요소들이라서 시간이 흐르면서 가방이 변해가는 모습을 즐기면서 착용하실 수 있는 백이라고 생각해요. 얘는 얘는 이런 느낌의 완전 차분하고 클래식한 느낌의 코디를 할 때 같이 착용해주면 완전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크로스로 착용해줘도 너무 깔끔하고요.
이런 숄더백 느낌도 완전 잘 어울리죠, 이 코디에도. 이것도 한번 들어볼까? 이런 느낌 코디에 이 비틀백도 되게 잘 어울린다. 아참! 이 가방은 여는 방법도 되게 신기한데 이렇게 도시락 뚜껑 열듯이 뚜껑을 잡고 그냥 이렇게 여는 디자인이거든요. 안쪽을 보면은 별도의 수납 공간은 없고 그냥 굉장히 클래식하게 되어 있는데요. 아이폰 프로를 넣었을 때 이 정도 여유 공간이 남거든요. 그래서 얇은 지갑이랑 파우더, 립글로즈 정도는 충분히 수납 가능한 크기. 여기에 이렇게 일부세토 로고가 박혀있고요. 이번 결혼기념일 선물 너무 마음에 드네요. 고마워, 오빠! 네, 가방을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벌써 밤이 됐는데요. 시간 가는지 몰랐네. 물론 이미 아시는 백, 보신 가방들일 수도 있지만 혹시나 오늘 보여드린 가방들을 처음 보신 분들한테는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왠지 요즘은 깔끔한 백에 눈이 가는 것 같아요. 세 가지 가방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주세요. 궁금하신 점 없으셔도 댓글 써주시면 좋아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누르고 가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